이들이 곧 헌재 앞을 점령한 극렬 지지자들 때문에 인근에서 장사하는 상인들은 연일 한숨만 쉬고 있습니다. 이들이 고성만 지르는 게 아니라 지나가는 사람을 붙잡고 사상 검증을 하고 노상방뇨도 아무렇지 않게 하면서 손님들을 내쫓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지윤 기자입니다.
이른 아침 가게 문을 여는 카페 점원이 안내문 한 장을 붙입니다. 경찰들이라도 가게를 와달라는 간절한 내용입니다. 지난달 헌재 바로 옆 골목에 문을 열었지만 대규모 집회가 열리고 도로가 통제되며 오픈 효과도 누리질 못했습니다.
소리를 지르 누가 들어가서 밥을 한 잔 먹고 싶겠냐고.
북촌에 12년간 자리 잡은 도장 가게는 장사를 접어야 하나 고민입니다.
최대, 예, 역대급. 아예 사람이 안 들어와요. 작년이나 아니면 코로나 때, 예, 그때보다도 훨씬 더 위험한 수준이라고 봐야죠.
폭동이 일어난 서울 서부지법 앞도 지난주 비슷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인파가 너무 몰려 있으니까 뚫고 오지를 못하니까 오시다가 포기하셨어요.
대규모 집회가 오랫동안 열렸던 한남동 대통령 관저 인근에 다시 와봤습니다. 지하철역과 이어지는 육교가 인파로 인해 거의 통제가 되면서 주변 상권은 거의 고립됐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어떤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윤 대통령이 체포영장을 거부하며 버티는 동안 옷이나 소품을 파는 근처 가게 매출은 10분의 1 수준까지도 줄었습니다.
고객님들이 이제 전화 오셔서 한남동 괜찮은 동네인지 오시는 분들도 여기 동네가 왜 이렇게 변했죠?
대놓고 좌파야? 우리 집은 이런 거 있잖아요.
시끄러운 확성기 소리는 트라우마처럼 남았습니다.
그 방송하고 밤에 솔직히 수면제도 먹었어요. 너무 잠을 못 자서.
대통령은 체포됐지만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저희는 예약제인데 예약 다 취소됐고 지금은 살짝 돌아오는 거죠. 이미지가 아직은 있어요. 무서워서 학교 한 명도 못 가겠다.
주민들은 동네를 등졌습니다.
너무 많으니까 아예 근접을 안 했죠. 미리 알고 있으니까 무섭고, 왜냐 부딪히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장소를 바꿔가며 계속되는 극렬 지지자들 집회, 상인들에겐 공포로 남았습니다. JTBC 김지은입니다.